여행 일정 중에 저희 둘째 언니의 생신과 언니 친구분의 생일이 또 이틀 연속 연결이 돼 있었어요. 그래서 제가 이제 저희 둘째 언니의 생신을 앞두고 제가 미리 좀 준비를 했어요. 저희 언니가 애가 좀 많아요.
네.
다섯 명인데 한 가정에 삼십 초씩 영상으로 축하 메시지를 만들어서 이거를 하나로 만들어서 이모가 출국하기 전에 저한테 보내달라고 그랬어요.
오. 음. 와.
그래서 그 생일 파티 정찬식에 노트북에 그걸 틀어드렸어요. 그랬더니 언니가 너무 깜짝 놀라시고요.
나 눈물 나려고 그래.
자기 생애 최고의 생일 파티였다 그러면서 언니가 너무 감격해 하시는 거예요. 저도 너무 좀 감격을 했어요.
어.
그래서 아, 크루즈는 한마디로 사랑이다 라고 생각을 했어요. 사랑하는 가족에게 정말 좋은 추억거리, 평생 되새김질 할 수 있는 추억거리를 드릴 수 있는 너무나 좋은 선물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가족을 사랑하시면 더 늦기 전에 하루라도 젊을 때 꼭 가족 동반 여행하시라고 저는 권해드리고 싶습니다.
와.
크루즈는